안녕하세요, 한백화물차입니다. 오늘은 법인회사에서 2.5톤 요 카고로 말씀 주셨는데 현장에 오니까 요 리프트가 달려 있네요. 요거 지금 2.5톤 슈퍼캡 요거 16년식 18년식이랬는데 요거랑 요 차를 지금 보러 왔어요. 지금 와서 일단 1차적인 견적은 드렸고요. 일단 제가 현장에 와서 차를 한번 확인하고 이제 최종 매입 가격하고 나머지 진행 사항들을 그 현장 담당 실장님하고 얘기할 예정이니까요. 우선 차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요 차 같으면 요게 지금 16년식이네요. 요 제작 연도는 15년인데 아마 등록이 16년으로 된 것 같아요. 주행거리는 지금 54,000km고요. 차를 여기 한번 와 보시면 요게 이제 2018년도 보이시죠? 네. 우선 조심. 예. 2018년식 2.5톤 차예요. 지금 들어가서 주행거리를 보니까 일단 16,000km 정도 뛴 차인데 상태는 되게 양호해 보입니다. 일단은 차가 지금 2018년식인데 주행거리도 15,000km 정도 됐고요. 차 상태는 상당히 양호해 보입니다. 하부 쪽으로 이게 공사 현장에서 쓰던 차량이라서 하부 쪽으로 조금 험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요. 보시면 적재한 바닥도 여기 갈비대라든지 적재한 바닥도 깨진 데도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제가 이게 현장에서 요 기름통을 제가 좀 유심히 보는 편인데, 여기 보시면 기름 누유 현장이 있는 것들은 여기 보면 이렇게 실금이 났을 경우에 기름이 누유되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까 요거는 차를 보실 때 한번쯤 살짝 보는 그 방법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하실 때 카고라고 말씀하셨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리프트 차네요. 리프트 차는 실제로 카고보다는 가격이, 리프트 가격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매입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상승합니다. 일단 뭐 외관이나 전반적으로 차 상태가 양호하다 판단이 되고요. 이제 저쪽 16년식까지 마무리 해 볼게요. 우리 한백의 뉴페이스 우리 신원호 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제 영상에 많이 출연할 우리 막내. 야, 마스크 좀 벗고. 자,
안녕하십니까. 신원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갑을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리프트 차들은 보면 저쪽에는 이렇게 안전 요걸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고리로 이렇게 고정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차마다 보시면 약간씩 방법이 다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리프트 상태도 상당히 좋네요. 처음에는 카고 2.5톤 그냥 카고 트럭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사진을 안 본 상태에서 이렇게 가까이 있어서 와서 보는데 막상 오니까 접이식 리프트조차 2018년식하고 그리고 요거 이제 16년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프트 그냥 일반 리프트 차로 돼 있네요. 처음에 상담할 때 현장에 차가 많다고 하셔서 와서 보니까 실제로 차가 진짜 많네요. 뭐 3.5톤 저기 자동차 다리 차도 있고 여기 포크레인도 있고 저쪽에 보면 5톤 덤프트럭도 보이네요. 저건 적재함이 짧은 게 아마 정품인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차는 확인을 했고요. 일단 차를 보고 나서 사무실에 그 실장님하고 나머지 부분은 만나서 얘기하기로 했으니까 일단 차를 보고 또 현장에 가서 또 나머지 진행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